시작합니다. 네. 오나마에
お名前、マオ라고 합니다.
몇 살인지 물어봐도 되나?
27살.
일본 나이로?
일본 나이로.
그럼 한국 나이로 28살이네.
네.
마오는 한국 남자랑 사귀어본 적 있어?
한 번만?
한 번?
네.
그 한국 남자 만났을 때 어땠어?
처음에는 좋았어요.
응, 처음에는,
<laughs> 처음에는, 처음에는 좋았는데, 약간, 아니, 헤어질 때 갑자기 연락이 없어가지고.
처음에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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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아, 그냥 잠수 이별을 한 거네.
예. 그래서 한국 남자는 다 이렇구나. <laughs>
아, 근데 처음 이제 이미지가 이제 원래 다 그렇게 되니까.
그죠?
근데 여기 사는 사람이었어?
아니요? 한국에서.
그럼 장거리를 한 거네?
예.
얼마나 만났어?
반년?
그래도 오래 만난 장거리 치고는. 근데 이제 마오는 한국 남자를 만나봤잖아. 근데 물론 그 사람에 대한 기억이 안 좋지만, 근데 만약에 이제 앞으로의 남자친구가 생긴다고 하면 일본 사람이 좋아, 한국 사람이 좋아?
네. 한국 남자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일본 남자를 사귀어본 적은 있지?
아, 있어요.
어,
근데 일본 남자는 잘 챙겨주냐, 잘, 네.
응, 응. 챙겨주지 않는다. 그럼 한국 남자랑 일본 남자랑 좀 다른 부분이 있어?
많이 있죠.
많아?
네.
예를 들어 어떤,
연락이 많아서 좋고, 그래서 아이조表現 다 おごってくれる。
음, 아, 다 사준다?
네.
아, 근데 모든 한국 남자가 그렇진 않은데, 이제 마오도 이제 좀 이렇게 난파, 아, 그러니까 헌팅 같은 거 많이 당해본 적 있나? 한국 남자한테?
일본에서요?
일본에서.
가끔, 아니, 한, 두 달, 세 달에 한 번?
아, 진짜? 아, 근데 만약에 이제 한국 남자 헌팅을 하잖아. 그러니까 마오는 같이 이제 술을 먹는 타입이 아니면 그냥 좀 거절하는 타입이야?
거의 거절해요.
이유가 뭐야?
제 스타일 안 맞아요.
아, 그러니까 넌 너 스타일이 만약에 헌팅을 하면 같이 술을 먹긴 한다는 얘기잖아.
음.
근데 여태까지는 이제 그런 너의 스타일이 없었다라는 얘기잖아.
네.
너가 봤을 때 이제 어떤 한국 남자가 일본에서 좀 인기가 많은 것 같아?
또 한국 남자.
어, 어.
일단 키가 큰.
키가 큰 사람. 어.
그리고 착한 사람.
근데 이게 처음 만났을 땐 착한지 안 착한지 모르잖아.
그죠.
어, 어, 어.
키 크고, 그, 筋肉.
아, 근육 있는 사람.
예.
아, 키 크고.
근데 고리고리와 안 돼요. <laughs> マッチョすぎるのは。
아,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근육이 너무 많은 사람은 조금 그렇고 그냥 좀 이렇게 몸이 좀 이쁘게 좋은 사람, 키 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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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현실적으로 이미지 좋은 한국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 그건 너도 알잖아.
네.
근데 이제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좀 일본에서 인기 많은 한국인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던가 좀 그런 거를 좀 알려줄 수 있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진짜 막 유튜브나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아 같이 마시자 이러면 뭐 유튜브 하는 사람 잘생기시는 분도 많고 하니까 이제 같이 그냥 뭐 재미로 같이 먹을 수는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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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일반적으로는 그냥 뭐 같이 먹자 하면 거절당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 어떤 한국 남자가 좀 일본에서 좀 인기가 많을 것 같다라던가.
맞죠. 많죠. 아, 그 積極的な人.
적극적인 사람.
네.
근데 이제 만약에 뭐 마오가 그러니까 적극적인 남자가 인기 많을 것 같다고 해가지고 같이 술 먹자 이랬는데 마오가 싫다 했어.
네.
아씨 먹자.
아, 그런 사람은 싫어요. <laughs> 그냥, 아, 먹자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なんかゆっくり来てくれるけど積極的。
어, 음. 아 그러니까 천천히 좀 다가와 주는 사람.
예, 예, 예.
아 근데 이게 처음 만났을 때는 천천히 다가올 수가 없잖아.
아, 그런가요?
아, 처음 만났어. 그럼 어떻게 천천히 다가와 주길 어, 어떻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 남바에서는 한국인보다 많잖아요.
핸드폰 많지.
네. そこにいる人たちって갑자기 横に座ってきたり、예.
음. 아 갑자기 옆에 앉는다던가.
그런 거 너무 싫어해가지고.
아 그런 거 싫다. 그럼 예를 들어 뭐 같이 한 잔 짠 하고 또 다음에 갔다가 이제 또 이렇게 좀 분위기 이렇게 만든 다음에 아 그러면 저희 뭐 같이 먹을까요?
아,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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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스타일.
뭐 이렇게 한다는 아 그런 스타일. 아 그럴 수도 있겠네. 그냥 무작정 와서 사케 이쇼니 너무 이런 거보다는 아 근데 이게 한국 사람들이 지금 제 유튜브 이런 거에서 많이 아 오사케 이쇼니 너무 하고 하면 일본 사람들이 다 같이 먹는다고 좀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어.
응, 응. 아, <laughs> 아, 음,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냥 모르고 오 오사케 이쇼니 너무 이렇게 다 한단 말이야. 아 진짜. 그래서 내가 이제 그런 말을 원래 안 하지만 이제 아예 안 하게 된 거지. 나도 그렇게 비춰지면 안 되니까.
음, 음.
그러면 이제 마오가 봤을 때 남바에서 좀 어디를 가야 좀 한국 남자가 일본 여자를 좀 만날 수 있는 가능성?
가능성?
카노세가 타카이 그 아, 한신포차.
일단 한신포차. 그 이자카야 타그
아 이자카야 태그
서울 큐즈.
서울 90.
근데 거기 있는 여자 다 한국어 너무 잘해가지고.
아 그치. 거기 가는 여자들은 애초에 그런 생각으로 오는 여자들이 좀 많으니까 뭐 한국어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있지.
음, 음.
근데 그런데 말고 이제 마오가 생각했을 때는 좀 이렇게 좀 안 알려진 곳.
아,